아니, 퍼도퍼도 건더기 이렇게 계속 있는 된장찌개 본 적 있어요? 없죠? 언니들 된장찌개 이것 좀 보세요. 힘들게 끓일 거 없어. 내가 이거 이만큼이 건더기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어요. 된장찌개 또 끓이려면 애호박 사고 양파 사고 파 사고 버섯 사고 감자를 넣든 무를 넣든 그거 재료 다 해서 요만큼씩 쓴 다음에 냉장고 넣었다가 이제 썩혀. 요렇게 가고요. 빨리빨리 들어오세요, 언니들. 된장찌개는 얼마 드려? 아이고 미쳤다. 앵간 언니가 끓인 거보다 더 맛있다고 보면 돼요. 순하면서도 아주 맛있어. 애들 되게 좋아합니다. 그리고 야채 이렇게 많이 주는데 없어요, 언니들. 꼭 가져가세요. 근데 가격이 5,400냥이 갑니다. 5,400냥. 아니 언니들, 애호박이랑 버섯이랑 양파만 사도 그게 얼마야. 근데 딱 언니 조리 다 해가지고 언니들 600g 딱 하나 한 타키 이거 딱 뜯으면 한 식구 저녁거리로 한 국자씩 다 퍼서 맛있게 먹어도 충분해. 자, 된장찌개 600g에 퍼도퍼도 나오는 건더기 얼른 가져가십시오. 그래요. 좋았어. Nice good thank you. 알람 신청해 놓으십시오. 자.